안녕하세요, 로즈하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레드 컬러를 잔뜩 끼얹은 메이크업을 준비해봤어요. 크리스마스 파티룩으로도 딱이랍니다. 좀 진하긴 하지만 특별한 날에 하면 기분 전환도 되기 때문에 저는 촬영하면서 재밌었는데요. 여러분들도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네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입생로랑 홀리데이 컨실러 펜을 사용해서 잡티를 밝혀줄 건데요. 이 제품은 컨실러치고 묽고 촉촉한 편이라 수정 화장용으로 더 적합하겠다 싶었어요. 펴바르기 전에 오일 미스트를 얼굴 전체에 뿌려줍니다. 웨지퍼프는 마무리감이 매트해서 얼굴에 미스트를 먼저 뿌려주는 게 좋아요. 대체적으로 평이 좋은 브이디엘 파운데이션을 사용해봤는데요. 이 제품은 잿빛이 살짝 돌아서 요즘 붉은기가 장렬하는 제 피부에 적합하겠다 싶었어요. 붉은기나 홍조는 잿빛 도는 베이스를 바르면 살짝 완화된답니다. 발릴 때 조금 끈적거려서 피부가 답답한 느낌이 드는 것 빼곤 커버력이나 지속력 모두 좋았어요. 이번에도 에뛰드 쉐딩 팔레트를 사용했는데요. 턱 쉐딩할 땐 저 아바마트 앵글 브러쉬가 저한텐 제일 잘 맞고 편하더라고요. 광대에도 살짝 쉐딩을 넣어줍니다. 코 쉐딩은 미간을 먼저 세게 잡아줍니다. 그 다음 콧볼과 코끝도 터치해줄게요. 눈썹은 밝은 갈색 브로우로 살짝 각진 일자형으로 그려줬어요. 다음 붉은색 매트 섀도우를 사용해 눈썹 빈 곳 사이사이를 채워 붉은기를 더해줄게요. 밝은 갈색으로 브로우 카라도 해줍니다. 다음은 오묘한 로즈 컬러의 쉬머펄 섀도우를 눈두덩 전체에 베이스로 발라줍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섀도우 컬러 중 하나랍니다. 팥죽색의 매트한 섀도우를 사용해서 음영을 넣어줄게요. 총알 브러쉬로 눈 앞머리부터 눈의 삼분의 일 지점까지 가운데를 비워 발라주고 눈꼬리 부분도 똑같이 발라줄게요. 언더 삼각존에도 붉은 음영을 넣어줍니다. 파티 메이크업엔 역시 펄이 빠질 수 없겠죠? 팥죽색의 펄 피그먼트를 눈두덩 가운데에 톡톡 얹어줍니다. 그 다음 좀 더 화려한 금색의 펄 피그먼트를 눈두덩 가운데에 얹어서 화려함을 더해줄게요. 아이라인은 붓펜 타입으로 그려줄 건데요. 이 제품은 붓이 굉장히 얇은데도 힘이 있어서 정교하게 라인 그리기에 좋더라고요. 속눈썹 가까이 눈매를 따라 라인을 그려주다가 눈꼬리는 라인을 위로 빼서 올려 그려줍니다.
오늘은 앞트임도 살짝 해줄 건데요. 눈앞 몽고주름을 무시하고 아이라인을 수평으로 빼서 그려줍니다. 다음은 펄이 살짝 가미된 고동색 펜슬 라이너로 앞트임 라인과 연결해서 언더 속눈썹 뿌리 부분에 라인을 그려줄게요. 다음은 쨍한 레드 컬러의 매트한 섀도우를 사용할 건데요. 앞에서 그려놓은 언더 라인을 따라 그 위에 덧칠하듯 발라줍니다. 채도 높은 새빨간 펄 피그먼트도 사용할 건데요. 평소에 눈 언더에 살짝 포인트로 사용해줬었는데 오늘은 과감하게 눈 언더 전체에 얹어줄게요. 아까 썼던 붓펜 라이너를 사용해서 언더에 가짜 속눈썹을 그려줍니다. 확실히 눈이 더 커 보이지 않나요? 다음 눈꼬리 쪽으로 갈수록 더 길어지는 디자인의 인조래쉬를 반으로 잘라서 눈 중앙부터 붙여줍니다. 저는 인조래쉬를 눈 앞머리부터 붙이면 따갑고 좀 불편하더라고요. 뷰러로 인조래쉬와 속눈썹을 함께 찝어줍니다. 속눈썹을 위아래 꼼꼼히 발라줍니다. 상아색 펜슬 라이너로 언더 점막을 또렷하게 채워주고 나면 레드 포인트 눈화장 끝! 다음은 핑크빔이 뿜뿜하는 하이라이터를 발라줄게요. 코 부분은 모공 부각을 최소화하기 위해 브러쉬 대신 손가락을 사용했어요. 블러셔는 딸기 우유빛 핑크 컬러를 사용했어요. 모질이 부드럽고 발색이 잘 되는 피카소 브러쉬를 사용해서 앞볼과 광대 옆까지 퍼지듯이 발라줄게요. 발그레한 느낌을 위해 코에도 살짝 얹어줬어요. 이제 레드 립을 발라볼까요? 먼저 쨍한 형광 레드 컬러의 립 펜슬로 입술 모양을 잡아줄게요. 레드 립은 풀 립으로 바르는 게 매력이죠? 입술 안쪽을 제외하고 발라줍니다. 다음은 제가 너무너무 써보고 싶었던 투페이스드 리퀴드 립스틱인데요. 차갑고 딥한 레드라서 컬러가 매혹적인 느낌도 살짝 나는 것 같아요. 레드 립까지 발라주면 피빨강 레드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끝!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시길 바랄게요. 오늘 메이크업도 꼭 한번 따라해보세요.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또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